안녕하세요. 다육수제분 장정순입니다. 오늘 화분, 수제 화분 만들기 두 번 걸쳐서 이 단으로 만들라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밑판 한번 넓게 만들어 주시고 좌우로 네, 공기 한번 빼주시고 머리카락이 묻었네요. 저는 큰 거를 좋아하나 봐요. 하다 보면 자꾸 커져요. 그래서 여기 한 다리 만들고요. 또 세 번 한번 펴주시고 밑판 이렇게 쭉 눌러서 이렇게 잡아당겨 주면서 하나는 밀고 하나는 세우고 해서 일 단을 만들어 줍니다. 이렇게 해서 각을 한번 세워주시고, 먼저 시간에 다 배워서 이런 거는 쉬우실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놓고, 흙은 지금 옹기토 사용하고 있어요. 옹기토. 다육 화분은 옹기토가 참 통기성도 좋고요. 색깔도 너무 예쁘고요. 이렇게 그래서 조금 넓게 요거를 조금 이렇게 비틀어 갖고 만들어도 됩니다. 오늘 판을 쳐주셔야지 되는데, 쳐줘야지 되는데 제가 주먹으로 하는 게 저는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주먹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 빵 꺼냈어요. 주먹, 손가락, 그냥 이게 찰흙놀이기 때문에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막 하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는 중심 잡게 가운데 뭐 하나 받쳐놓고 하면 좋아요. 저는 이거 하나 받쳐놓고 할게요. 근데 기물이 조금 큰, 큰 것 같아요. 조금 줄일게요. 이렇게 잡아당겨 갖고 이렇게 해서 쭉 오므리면 이게 줄어들어요. 그러니까 나 너무 큰 거 싫다 하면 크게 잡히면 조금 오므려 갖고 하셔도 좋아요. 지금 여기다 얘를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. 이렇게 잘라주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빼고 안에서 선을 넣어서 옹기토의 장점은 잘 터지지 않고 조금 옹기토가 좀 지른 것 같아요. 갖고 올 때. 그래서 그냥 자유자재로 너무 지 맘대로 해도 부서지지 않고 갈라지지 않고. 여기도 이렇게 워낙 다육이분은 빵꾸 나는 것도 되게 좋아요. 통기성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제멋대로 이렇게 만드는 것도 참 예쁘답니다. 여기가 예쁘지요? 이렇게 해서 다 만들고 나서 여기에다 다리 달고 요, 이렇게 구멍 많이 내니까 너무 자유자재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요게 이렇게 금방 할 수 있답니다. 오늘은 질어서 다리는 못 달고요. 이렇게 몸통 쉽게 만드는 법 가르쳐 드렸어요. 어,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다음에 또 봬요. 감사합니다. 다육수제분 장정순입니다.